나는 제주 백수다. 날씨가 너무 뜨겁다. 숨쉬는 것조차 힘들다. 이건 아니다 싶어서 계곡을 가기로 했다. 계곡은 돈이 들지 않아서 좋다. 차에 에어컨을 틀어도 시원해지지가 않는다. 날이 너무 더워서 그런가 보다. 주차장에 도착하니 차들이 많다. 한참을 헤매다 간신히 주차를 했다. 자외선이 뜨거워 우산을 들었다. 사람이 너무 많다. 그러고 보니 오늘이 주말이었다. 시간 개념이 없어진 지 오래다. 물이 말도 안 되게 깨끗하다. 일단 물속에 발을 담갔다. 너무 차갑다. 얼음이 온몸을 휘감는 것 같다. 적당히 차가워야 되는 거 아닌가. 차가운 고통 속에서 아이들은 해맑게 잘 떠논다. 난 사실 수영을 할 줄 모른다. 물에 잘 뜨지도 못하고 발차기도 잘 못한다. 최근에 친구가 스노클링 장비를 사줬는데 이거를 쓰고 고개를 숙이면 물에 뜬다고 알려줬다. 에이 설마 했는데 정말 뜨는 것이다. 문제는 발차기를 하면 대형 물폭탄이 만들어진다. 그리고 앞으로 잘 나가지 않는다. 뭐가 문제일까? 극복해보기로 했다. 물이 깊은 곳은 무서워서 못 가겠고 낮은 곳에서 발차기 연습을 했다. 조금이지만 앞으로 나가는 것을 느꼈다. 성공한 것인가? 기쁨이 밀려온다. 계곡을 나오니 출출했다. 며칠 전 아내가 월급 받은 것을 기억한다. 갑자기 연탄구이가 먹고 싶어졌다. 한참을 설득하였고 결국 성공했다. 가는 길에 얼마 전 밤에 갔던 그 무서운 소천지에 들르기로 했다.
소천지 낮에 야, 너무 무서워가지고 힐링되는 느낌?
밤에 보는 것과 낮에 보는 것 분명 다를 테니 말이다. 이렇게 아름다운 길이었다니 감탄이 절로 나온다. 소천지는 천녀유혼의 소천과는 전혀 상관없는 곳이다.
날씨도 좋고
한라산 천지의 모습을 닮아서 작은 소천지라고 부른다고 한다.
소천지는 원래 파도가 너무 세서 이
우리가 향한 곳은 구두미 연탄구이다. 흑돼지는 부담돼서 백돼지를 시켰는데 이거 너무 맛있는 거 아닌가. 600g을 시켰는데 두툼한 고기가 두 덩어리가 나왔다. 직원분이 알아서 구워주시고 잘라주셔서 대접받는 기분이 들었다. 비주얼도 끝내주는데 쫀쫀하고 야들한 것이 감탄이 절로 나온다. 더운 여름 행복한 하루였다. 끝.